몰랐다.
애초에 불가능한 미션이잖아.
무지성으로 미션을 받은 게 이럴 줄은.
<laughs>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laughs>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만해, 야타요광. 이건 무슨 패턴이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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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먹자 한 입만. 제가 홀호어구이 백 개 만들게요. 군침이 싹 돈다. 가자. 칠십칠 개 럭키. 요거 여기에 넣는 것도 안 돼? 공명 받는 것도 안 돼? 공명도 노인정이야? 얘 싹 다 비워? 이렇게 해야 돼? 굳이 하다니. 정해진 건 없잖아. 봅시다 일단. 아, 근데 호두는 있을 때마다 피가 달아가지고 그냥 평타만 쳐야 되나? 오래 걸릴지라도 가능스. 오케이. 일로와. 야, 네 목숨값이 얼만 줄 알아? 야타스? 와, 와, 와. 피하고 써주고. 잡겠는데? 아, 이거 나 너무 무시한 거 아니야? <laughs> 잡겠는데? 아, 실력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컨트롤. 어, 이 잽잽이, 잽잽이. 이 컨트롤. 아이, 또 이게 컨트롤하면 나잖아. 무빙. 아무렇지 않은 척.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반응 속도 미쳤다, 나. 괴물인가, 진짜 나? 피피피, 피피. 야, 배부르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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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laughs> 호두야. 야야야. 뿌. 뜨. 이제부터 진짜잖아. 먹어, 먹어, 먹어. 먹으라고. 왜 주는데 먹질 못하냐? Moving, moving. Z 계속 누르면서 이렇게 같이. 무빙, 무빙. 이거에 죽나? 생각하십시오, 휴먼. 아니, 이게 생각으로 되는 거냐고. <laughs> 아니, 밥 먹고 올걸. 일단 초반에는 그냥, 그냥 무지성 폭행, 무빙. 아니, 그, 신상 갔다 오려고. 신상 갔다 오려고 일부러 맞아준 거예요? 오해하지 마. 이 정도도 내가 못 피했겠어? 설마? 다 피할 수 있었지. 요 컨트롤 보면은 아시죠? 점프! 아니, 아니 원신은 왜 점프하면은 맞냐? 나 이해가 안 간다. 이걸 못 피한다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시하고 이, 이때 쭉쭉 쭉쭉 빼나? 쭉쭉 빼나? 오케이. 어! 빠시! 대시하고 할 때? 아, 몸 이렇게 흔드는 거! 그게 안 된다고?
하, 왠지 내가 컨트롤이 부족한 게 아니었어. 한 대도 맞으면 안 되잖아. 여기서 침착하게. 꼬리 쪽에 있으면 엉덩이 흔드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먹어, 먹어, 호두야. 데미지 왜 이래? 대시! 와! 먹어! 먹어!
내 차례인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저 공중 점프, 아, 빵빵 두 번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빵빵에 두 번 대시. 아, 진짜 빡 집중할게요. 진심 모드 진짜. 예, 절대 안 진다, 이제. 죽었다. 어, 여기서 초반에 빡딜 넣어주고, 이때! 아, 진짜 빡 집중할. 이게 그 머리 흔드는 거니까 뒤로 빼야 된다. 이건 못 피한다. 오케이, 오케이. 자꾸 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데. 어. 선을 넘지 마라. 화가 잔뜩 나셨죠? 뒤로, 뒤로, 뒤로. 왜 뒤로 뺐는데 맞냐? 너 공격 사거리가 너무 길어, 친구야. 어? 대시, 대시. 오케이. 오오오, 피했어, 피했어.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오케이. 벌써 습득력 미쳐버렸지? 이 정도 습득력? 이건 거의 현존하는 이제 유인원 중에 괴물 수준에 속한다. 무빙. 이. 와! 쓱쓱. 와!
복수할 거야.
뭐가 부족한 건데? 근데 점점 파란색 게이지가 차고 있다고. 저게 시간이었구나. <laughs> 몰랐네. 살짝 어? 걸음으로 피해주려고 했는데. 야, 저거 근데 혈매양 너무 귀엽다. 저 머리 위에 조그만하게 생긴 거. 오, 야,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쓱. 오케이. 어, 이거 왜 두, 오, 왜, 왜 세 번 들어와? 쓱, 쓱. 아, 이게, 하, 저걸 피해야 되는데, 그 앞에 어떤 위치인지를. 음, 야미. 쓱, 쓱. 아, 이게 그냥 맞네, 진짜.
어, 엉덩이 쪽에서 시작을 할까나? 고개 까딱을 안 하게? 꼬리치기 정도는 나의 이 미친 반응 속도로 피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왜 이거 미션 난이도가 별 한 개야? 아! 아니 이걸 왜 맞냐고! 쓱 쓱 오케이. 꼬리치기. 지금 야타용왕 정신 못 차리지 너 지금. 어, 도망갔지 지금. 이제 이제 꼬리 공략 당할 줄 몰랐거든. 바로 소... 왕! 야타 용왕 스커먼? 오케이. 야호. 꼬리 쪽 가가지고 이거 못 피한다고 했나? 이 단 빵빵이? 아, 왜 다 맞냐? 오, 삼 단이야. 오, 사 단이야. 왜 오 단이야?
복수할 거야.
와? 야, 스태미나 없다. 평타로. <laughs> 종려를 찾으시는 이유가 있었다니. 아니, 저 컨트롤 좋아요. 이제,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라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야, 사거리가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멀리 있습니다. 오! 와? 아! 야, 실패는 할지언정 포기는 안 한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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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님. 오오! 쓱 쓱.
내 차례인가?
야, 꼬리 쪽에 있는데 왜 흔드냐고. 음. 어, 와, 연결 지렸다. 이걸 밀면서 떨어뜨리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연타 공격. 와? 등뼈 갈비찜하고 일부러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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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흔들 때 빼고 빼고
복수할 거야.
이제 몸통 흔들기에 유혹의 소나타 가능. 이쯤 가면은 등골 갈비찜하고 가까이 갔다가 빼면은 이제 어우, 등갈비찜. 우와! 죽! 아니, 방금까지 사 연속으로 등갈비찜 한 다음에 몸통 흔들기를 했는데 왜 이번에 딱 바뀐 거야? 내가 패턴 파악했다는 거 어떻게 안 하노? 뒤졌다, 용왕스. 왕!
등갈비찜 날리고. 야, 몸통 흔들기, 몸통 흔들기. 고로지, 고로지. 끝났다, 끝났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오케이, 피하고. 어, 오, 야, 아, 이거는 사거리가 더 길구나. 요것도 하나 배웠다. 묵은지 야타용왕 만들어버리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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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이거 뒤로 뺐잖아. 너 살 좀 빼라, 야타용왕. 오, 이건 무슨 패턴이야. 우와.
할 거야.
아, 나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일로와? 이건 무슨 패턴이야? 몸에 불 붙으면 가까이 붙지 마. 걔 몸통 받치기 피해주고 불 꺼질 때까지, 불 꺼질 때까지 기다려. 불 꺼질 때까지 계속 밥 먹으면서 등뼈 갈비찜 피해주고. 이건 이지하잖아. 불은 꺼졌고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아, 이렇게 뛰는데 아, 꼬치 하나 더 먹을 수 있잖아. 너 무한리필집 가서 이 정도밖에 안 먹을 거야? 좀만 더 먹어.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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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오이! 들어가서 이제, 이제, 어, 깜짝이야, 씨. 등뼈 갈비찜 한번 피해줘. 쓱, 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보여준다, 보여준다, 나. 보여준다. 이거 못 피하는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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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먹자, 한 입만. 행추 넣고, 행추 넣고. 일로와. 사실, <laughs> 사실 좀 전에 내가 어떤 꼼수를 생각했냐면은 호두 일 위는 야타용왕 솔프락이잖아. <laughs> 요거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타용왕 맞으니까 얘라고 가짜 야타용왕 아닌가? <laughs> 이거 생각했는데 행추? 행추? <laughs> 꼼수까지는 다 생각을 해놨는데 네, 양심상 그러진 못했어. 바로 슬리페 들어가. <laughs> 그치, 천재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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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아, 야, 들어가면 어떡하냐. 와, 이걸 들어가? 이 타이밍에? 나한테 오겠지? 무빙. 아우! 와, 진짜 버그다, 너. 피가 이만큼인데 왜, 왜 들어간 거야, 너?
일어나.
쓱, 쓱. 이거 못 피하잖아.
할 거야.
이때쯤 무빙. 아! 무빙을, 아, 아우. 행추로 맞아, 행추로 맞아.
그 아시죠? 머리는 알고 있지만 몸이 하지 않는다는 걸. <laughs> 머리로, 머리로는 도망쳐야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지금이라도 더 패고 싶다는 이 나의 마음. 근데 나 이, 이제 또 새로운 패턴이잖아. 야, 가, 가능해? 가능 거 한 거야? 행추 끼고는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팔짱 끼고 있었다뇨. 저는 응원을 했습니다. 저게 붓, 꼬리가 비었을 때를 노려야 되는 거잖아 지금. 대시 대시. 와 와 와 와. 아니야 아니야? 얘 몸뚱아리 나와? 아, 몸도 나오네? 이거 피해주고. 아이고. 나 근데 몸에 왜 번개 붙어있냐? 좀 무서운데? 뭔가 터질 것 같아. 막 빵 할 것 같은데? 오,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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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볼트 뭐야?
서두르자.
야, 등갈, 등갈비찜이 사라공인데 얘? 야, 이거 어떻게 피하냐? 야, 설마 나 호로오구이 다 먹었냐? 쉣.
알아보겠느냐?
이건 또 뭔 패턴이야?
날 따라와.
아니, 뭔데 왜 불을 써? 불을 왜 쓰는 거야, 너? 미쳤습니까, 야타?
차례인가?
미쳤습니까, 야타? 원신 음식 선물 못 해줘? 음식 지원 안 돼? <laughs> Honey carrot 크림. 이럴 때 먹으라고 내가 모아놨겠지. 아, 중첩 안 돼요? 아씨, 뭐야. 음식 낭비했잖아. 괜찮아, 난 돼지니까 상관없어. 돼지는 그런 걸 신경 쓸 리가 없다. 아. 쓱쓱.
할 거야.
이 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해. 이번에 마지막인 것처럼 신상 가서 풀피 만들고 야타스 용왕 박살 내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무조건 이겨야지. 무조건 이긴다 내가. <laughs> 이거 진짜 저 같은 실력자들만 할 수 있어. 어딜 넘지 마라. 안 맞을 거야. 여기 여기. 와, 맞네. 이건 얘가 거짓말 친 거야, 그죠? 누가 봐도 안 맞을 거리였어. 누가 봐도 안 맞는 거리였어. 나 한 발짝 빼고 있었다고. 우와. 대시 대시 피하고 행추 공 썼고 쓱 피하. 아, 이거 못 피한다고 했지? 약간 지금 얘 깨겠는데 쉽겠지 다들? 이게 나라고? 못 깼들 못, 못, 아, 그니까, 못 깰 것 같지만 사실은 깨는 괴물. 이게 마지막 페이지란 거잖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풀리자마자 뒤로 백스텝 밟아가지고 저 번개 징징이 피하고 호러구이 먹고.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야마 빡세게 돈 거 같은데? 우이! 아! 궁으로 씹어주고
일어나.
빡딜 빡딜. 지금 마지막 기회야.
날 따라와.
대시 피해주고.
한수 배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진짜 거의 다 왔어.
날 따라와. 줄기를
야, 불 꺼, 불 꺼, 불 꺼. 긴급 진화하고 궁으로 씹고. 와, 궁! 어, 야. 야. 이게? 대시, 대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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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행추 방금 궁 써줬잖아. 그러면은 그 우령검이라도 남아있었어야지. 이건 버그지, 진짜. 억까야. 음. 나 천 원 쓰고 이거 막 시간 연장 안 돼? <laughs> 피씨방처럼? 어, 이때다. 야, 이거를 맞았어? 어, 어! 야, 배고프, 배고프다, 배고프다. 아, 배부르다, 배부르다. 오, 뭐야, 시간 연장했어. 아, 그만해, 야타용왕. 그만해. 뒤졌다, 야, 용왕스. 네가, 어? 스스로 명, 명주를 대시, 대시.
일어나.
맞아요. 오 분짜리 팠어요. 오 분 는 거.
고화 신비 등불이 화려하면 쉽게 꺼지는
야, 이거 도망을 못 간다.
내 차례인가?
너무 욕심이었나? 잘못된 판단이었다고, 이게? 하...
아. 생축 빼고.
어, 무조건 우리가 이길 테니까.
코코미 디오나? 그래, 나 그나마 디오나가 익숙하니까.
내가 다.
Hey man. 어? 밥이 없다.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 밥, 밥이 없는데? 무빙. 아, shit shit sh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션 연장 됐고요.
튀자.
개바보야, 욕심 부리지 말랬지 내가. 와.
금방 갈게.
개빡집중. 야, 천천히 깨, 천천히. 아, 근데 시간이 그렇게 녹록진 않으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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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겨 매겨. 또 매기고. 화 잔뜩 났고. 한번 피해주고. 야, 이게 왜 맞냐? 야야, 몸으로 막지마, 몸으로 막지마. 내 heal pack이라고. 대시 대시. 그래, 이건 깰 수 있지 않을까? 이 분, 이 분, 이 분. 들어가기 직전까지 후드려 패고. 최대한 패, 최대한 패. 그래, 디오나, 디오나는 진짜 킹 갓이었어.
날 만만하게
쉴드 써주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can do it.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반성하라고.
궁으로 씹어주고.
일어나.
마지막은 궁으로. 오오오.
잡았다냐? 어?
<laughs> 깨찌롱, 깨찌롱, 깨찌롱. 깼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 저거는 궁으로 뒤질 줄 알았지. 깔끔하게 빠따 부리기로 끝낼 줄 알았는데.
이제 주는 병을 봐주네.
저를 마주네. 고생했다, 요 녀석아. Wow. 오우, 쉣. 아, 행복해. 이거야, 짜릿해. 이 맛이지, 이 컨, 이 맛이지. <laughs> 으, 와, 와, 와. 와! 빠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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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걸 왜 맞냐고. 와! 이 단 빵빵이? 아, 왜 다 맞냐? 오, 삼 단이야. 오, 사 단이야. 왜 오 단이야?
할 거야.
선물이 보이는 것보다 멀리 있습니다. 오! 아! 왕! 와, 이거 뒤로 뺐잖아. 오, 이건 무슨 패턴이야? 이건 무슨 패턴이야? 이거 못 피하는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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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먹자, 한 입만. 나한테 오겠지? 무빙. 아우! 쯤 무빙. 아! 와, 맞네. 이게 마지막 페이지란 거잖아. 그만해, 야타요광. 야, 이거 도망을 못 간다.
내 차례인가?